우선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쩌다 보니까 스마트스토어 관련 오픈 채팅방 4군데에서 제가 부방장을 하게 됐는데, 방에서 계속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표현을 해주다 보니까 부방장 역할을 부여를 받았어요. 상위노출 업체의 디자인들을 받아서 하다 보니까 상위노출에 대해서 조금씩 배우게 되고 남들보다는 좀 빠르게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방에서 스토어 하나 유입이 없다고 하셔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제품은 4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지금 상품명을 정하실 때 네이버 SEO 문서를 전혀 안 읽어보시고 정하신 것 같아요. 네이버 SEO 같은 경우에는 상위 노출의 어떻게 보면 기초 교과서적인 존재예요. 하단에 제가 SEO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기초적인 부분들이 끝나고 나면 SEO를 읽어드리면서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제품 4개가 있는데 이 4개의 상품 중에 한 상품만 정해서 상품명을 어떤 식으로 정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전에 올려드린 상품명 정하는 방법 1분 만에 감잡기를 보시고 검색량이 있는 키워드를 추출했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할게요. 원래 제목은 원피스 가운, 여성용 샤워 가운, 극세사 목욕 가운, 수면 잠옷, 섹시 잠옷, 마약 잠옷, 그런 잠옷, 이벤트 잠옷, 구름이 잠옷이에요. 네이버 검색 엔진은 오픈마켓 검색 엔진보다 고도화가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상품명을 정하게 되면 노출이 전혀 안 돼요. 오픈마켓의 경우에는 오히려 기존 방식대로 해줘야 돼요. 예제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냥 여성용 샤워 가운 하나를 키워드로 볼게요. 극세사 목욕 가운도 하나의 키워드로 볼게요. 그렇게 해서 이 키워드에서 단어 겹치는 단어들이 가운, 잠옷들이 겹치거든요. 분리를 해줄게요. 그러면 단어가 15개로 늘어나게 되죠. 그럼 여기서 본인이 상위 노출을 노리는 키워드들만 조합을 해주면 돼요. 샤워 가운으로 우선 키워드를 잡고요. 그리고 여성용, 극세사, 섹시 이런 식으로 상품명을 정하게 되면요. 여성용 샤워 가운도 들어가 있죠. 극세사 샤워 가운, 섹시 샤워 가운, 여성용 가운, 샤워 가운 이런 식으로 키워드들이 조합이 돼서 노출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하신 다음에 상품명에 들어가지 못한 키워드들을 태그 값으로 넣어주시면 검색에 도움이 돼요. 제가 항상 채팅방에서 사람들이 태그 값에 대해서 물어보면 태그는 거들 뿐 이라고 답해줘요. 지금 말씀드린 방법이 일반적인 절차는 아니에요. 원래는 키워드부터 찾고 그 키워드의 검색량을 체크하고 그 검색량에 따라서 상품명을 정하고 이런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상품명에 문제가 있어서 이거를 수정하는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방법을 조금 다르게 진행을 했고요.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요. 판매자마다 키워드를 뽑는 방법이 달라요. 그리고 태그를 쓰는 방법도 다 다르고, 그래서 정답은 없어서 참고하시면 되고, 다른 판매자분들이 쓰는 방법들도 좀 찾아보시고 교육도 많이 다녀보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본인만의 스타일, 본인만의 노하우가 생길 거예요. 키워드를 잘 잡아서 등록을 하게 되면 상품의 경쟁도에 따라서 바로 1페이지 진입하는 경우도 있고, 경쟁이 심할 경우에는 1페이지에는 못 들어가고 한 3페이지 정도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 구매가 일어나면 2페이지까지 올라오고 1페이지까지 올라오는데, 이제 구매가 없기 시작하면 뒤로 계속 밀려요. 이건 제가 이제 순위 프로그램 별도 쓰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노출은 어느 정도 되기 시작하는데 이제 클릭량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제 클릭이 이전에보다 늘어난 거는 대표 이미지를 바꿨어요. 대표 이미지 바꾸니까 조금 그래서 클릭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고, 이전 대표 이미지는 아예 클릭이 안 나왔어요. 클릭은 나왔는데 이 클릭하신 분들이 구매를 하지 않는 거는 구매 전환이 안 되는 거죠. 구매 전환이 안 되는 거는 상세 페이지를 수정해서 구매 전환을 늘려야 되죠. 설명을 드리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설명을 드려도 다 못 드리고 한 번에 이해하시는 분들도 없어요. 계속 지속적으로 교육을 해드려야 되고, 저도 아직은 부족하기 때문에 등록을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하는 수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